반갑습니다. 지훈입니다. 오늘은 돼지 내장을 준비해봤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돼지 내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삶았는데 이게 원래 한번 삶아져서 오는 제품입니다. 가격은 7,800원에 구매를 했고요. 배송비 3,000원 해서 10,800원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우리 순대 먹을 때 오는 내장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허파, 그 다음 간, 그 다음에 여기는 오소리 감투, 여기는 소장, 이렇게 종류별로 있습니다. 삶아진 상태로 포장이 되어서 오는데 키로수는 2kg입니다. 2kg. 2kg가 오기 때문에 굉장히 좀 양이 많아요. 그래서 혼자 한 번에 드시기에는 조금 힘드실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게 유통기한이 10일 정도입니다. 10일. 조금 짧죠? 오면 소분해서 이렇게 냉동실에 보관하시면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먹을 텐데 오늘은 한 잔만 소주하고 같이 먹겠습니다. 집에 먹다 남은 이렇게 페트병 소주가 있어서 다들 이 정도는 집에 있잖아요. 그죠? 오늘 소주는 대선입니다. 대선. 잔도 대선입니다. 자, 여기 한 잔만. 오늘은 메뉴가 메뉴인 만큼 한번 먹어봅시다. 먼저 간을 새우젓에 올려가지고, 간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시죠? 와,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뻑뻑하면서 되게 고소합니다. 이게 솔직히 잡내가 조금 날 줄 알았는데 잡내는 하나도 안 나요. 자, 이번에 소금에 한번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약간 삶은 달걀 먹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Unbelievable. 너무 맛있다. 이번엔 소장. 와, 소장입니다. 이번에는 김치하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살아있네. 와, 이게 굉장히 쫄깃쫄깃합니다. 한 번 더 먹어볼게요. 새우젓 여기 올리고 콕콕 찍어서. 아, 이게 굉장히 쫄깃쫄깃합니다. 자, 이거 쫄깃쫄깃한 걸 너무 뭉텅이로 먹으니까 좀 질긴 느낌이었는데 자체가 질긴 건 아니고 썰어서 먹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오소리 감투. 요것도 사실 조금 쫄깃쫄깃한 편이긴 한데 요거를 한번 소금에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약간 돼지 귀 같은 느낌이기도 하고요. 이거는 좀 꼬들꼬들하면서 쫄깃쫄깃합니다. 다음은 허파를 먹어보겠습니다. 허파는 먼저 김치를 올려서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허파를 제일 좋아합니다. 이 중에서. 순댓집에 가도 허파가 인기가 많은지 허파를 막 엄청 많이 주시진 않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사면 허파를 아주 많이 이렇게 통으로 잡고 먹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이거 말고 더 남아있어요. 2kg가 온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오이소박이 이렇게 뜯어서 같이 이 허파에 같이 붙어 있더라고요. 이 부분은. 자, 마지막 한 입은 오이소박이와 함께. 오이랑 먹으니까 쫄깃쫄깃하면서 아삭아삭한 오이가 씹혀서 굉장히 맛있습니다. 돼지 내장을 한번 삶아서 먹어봤는데요. 순대보다 내장을 더 좋아하는 내장 러버들, 내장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꼭 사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이렇게만 드시지 마시고 여러 요리에 많이 드시더라고요. 순댓국을 끓여서도 넣어 드시고 뭐 볶음으로도 드시고 하시던데 그런 요리에 넣어 먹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훈이었습니다. 술이 남았네.